여섯 시 이십오 분 유정지 출발. 도착하니 눈에 익은 차가 있네요. 네, 마델리님 차입니다. 첫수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빙고 일 점 오 스푼 슬로우 릴링으로 히트. 오늘은 wobble 계열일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마델리님도 첫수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첫수 이후에는 즐거운 낚시를 하셨네요. 숨은 은등고수 와레버님, 이날 많은 송어를 낚으셨습니다. 마델리님 첫수 이후에 연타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멋진 랜딩의 모습도 보여주시네요. 유정의 아름다운 일출, 그리고 평화로운 조용한 유정의 아침 풍경입니다. 송어가 잘 안 나올 땐 네, 셀카 타임이죠. 루어에는 이름을 써놓으세요. 혹시라도 돌아올지 모르니까요. 마델류, 날꽝, 파피루스, 와레버 이렇게 만나서 송어를 낚았습니다. 도나 이 점 오 히트 그리고 연타가 이어졌습니다. 혹시 방류전당일까요? 더블 히트, 쌍거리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반짝 좋은 조황이 보여지기도 했습니다. 이어지는 bottom 히트. 마델류님 단상 가시겠어요? 평일 낚시는 여유롭습니다. 미니게임이 제한되고 시작이 됩니다. 날꽝팀과 파피앤 마델류팀. 마델류님이 적진 깊이 들어가 송어를 낚는 미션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겼습니다. 시아프의 라면은 더 맛있죠. 오후 라운드 스타트. 스푼에도 나오고 minnow에도 반응을 합니다. 어느 정도 중상층으로 올라왔다는 얘기겠죠. 더클은 사랑입니다. 그러던 중 와레버님 줍과 대박을 올립니다. 주렁주렁 달린 스푼 축하. 은둔고수 날꽝님도 멋진 송어낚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브리브리 minnow가 핫했습니다. 연타가 이어지네요. 유정 펭귄? 더클의 활약은 하루 종일 계속됐고 크로볼 bottom도 좋은 조황이 보여졌습니다. 연타, 그리고 크로볼 삼 연타, 사 연타. 이쯤 되면 크로볼 능하네요. 와레버님도 연속 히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낚시하는 김 실장님 등장. 그런데 릴링이 고수의 경지십니다.
나이스.
나이스가 하루 종일 이어진 와레버님이셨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함께 즐긴 해피 유정조행이었습니다.